뭔데? 대추. 나 조금 이따 먹을게, 선생님.
你要 饿的话，你就吃点水果。
어, 난 방송에.
实在很饿的话，就去上面拿点东西吃。
선생님, 우리 돈 벌어야지. 나 좀 이따 먹을게. 목이 다 갔어요.
啊，嗯，
자, 스트리밍 됐나요? 진행하겠습니다. 네.
那你是先把作业写完还是怎么样？
네. 안녕하세요. GLM 라이브 띵뚱이 신대표입니다. 자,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와 주셨지만 저희, 제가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那先休息一 下吧。
오늘 백십구 번에 왔는데요. 자, 오늘 신상이 나왔습니다. 자, 어, 저희가 어, 저기 위빙 마카롱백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위빙 마카롱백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어, 또 요 사이즈가 있었잖아요. 근데 요 사이즈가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 세 가지 사이즈가 나오기 시작을 했네요.
你在那个电 扇，
근데 요 중간 사이즈가 어깨 숄더도 매실 수 있고 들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有时间的话就把那 个你那 个被子不是洗了吗？
왜냐면 여기 제일 작은 건데 제가 요렇게 들고 다녔잖아요.
把它 套一下，
그리고 큰 사이즈가 지금 요거, 요게 큰 사이즈거든요.
好不好？
이, 이게 지금 이제, 어, 스웨이드로 나온 큰 사이즈입니다.
可以吗？
요렇게 맸는데 요거는 중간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啊，
그래서 요게 저는 조금 오늘 사이즈도 좀 적당하고 어깨 매기도 괜찮고 컬러 톤이 레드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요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켰습니다.
那那 套 下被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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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시만요. 자, 아, 백십구 번은 저희 이제 메인 거래처고요.
然后 下去帮忙开 始。
요거는 소가죽으로 좀 제작된 제품입니다.
对，还有那个什么，把那个被 子都洗了吗？
근데 사이즈가, 어, 그냥 기본에, 기존에 있던 마카롱보다 옆으로 길고요.
洗完的话，被套在床上。
끈도 깁니다. 그래서 요렇게 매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요런 식으로 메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我俩 就这一个呢，
그리고 안에 좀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카롱 작은 거보다는 요렇게 드시기
然后爸爸去去做什么？
一个有点小的。
좋은 예, 디자인이라서 요거 지금 보니까 블랙도 예쁘고요. 예, 블랙도 예쁩니다. 예, 블랙도 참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네, 요거 어, 청록, 이게 초록색이죠?
比赛。
녹색 요런 톤도 있는데 요렇게 매니까 예쁜 것 같아요. 어, 컬러 톤이 좀 많네요. 요거 오늘, 오늘 요거는 좀 레드가 완전히 픽인데 너무 예쁘다.
最开始你可能 都是五月色 的，给你做完色，
<laughs> 예, 요거 오늘 제가 저녁에 방송할 때 요거 보여드릴게요.
反正应该可以。
보여드리고요. 제가 너무 귀여운 게 여기 있어요.
能能拿到包的
음. 요거 보이시죠? 요거 완전 미니예요. 손바닥만 해. <laughs>
这个也，嗯，磨砂皮他们不喜欢。
어, 모, 모, 모사비 헝꼬야.
嗯，我
<laughs> 아, 스웨이드 비싸다고 내가 한 거예요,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啊，我 我之前是 没有是磨砂皮吗？
아, 요렇게 멜 수 있는 완전 미니 사이즈. 요거 너무 예쁩니다.
对，
요거 예뻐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여기 중국 와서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이제 백십구 번 보여드리네요.
因为我的话，
요거 보여드리고 저, 요거 이제 사장님께서 요거 보여주라 하시는데 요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음.
자, 요거는요, 우리 지금 위빙 미니 숄더백인데, 자, 요게요, 스웨이드로 나왔네요. 아, 예쁘네요. 가죽도 지금 인기가 많았는데 스웨이드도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 잠깐만 카메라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제가 옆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요거는 좀 봐주세요. 네. 자, 요거는요, 지금 카멜입니다. 카멜이고요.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우리 라떼, 라떼 스웨이드입니다. 라떼 스웨이드. <laughs> 네, 요거. 안녕하세요, 정아님. 네, 안녕하세요. 네, 스프링 스카이님. 아, 이게 너 원미님 안녕하세요. 깜딱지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많이 들어오셨네요. 예, 요런 것도 있고요. <laughs> 이거 버건디도 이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거. 예. 예쁘네요. 스웨이드 이제 조금 조금씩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색깔이 다 예쁘게 나왔는데 블랙은 하지 맙시다. 블랙은 사장님께서 만드시긴 하셨는데 이거 먼지 많이 묻어요. 조금만 해도 먼지가 묻기 때문에. 문지란다, 문지. 먼지가 묻기 때문에. <laughs> 네. 이거 먼지가 묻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블랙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요거 픽했는 거 가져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데 이동해서 또 준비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좀 넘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예, 목이 다 쉬어서 죄송해요. 좋은 컨디션으로 보여드릴게요.